안녕하세요, 뱌썹입니다. 오늘도 역시 순위 시리즈로 돌아왔는데요. 그 주제는 바로 덱 파괴 카드 top5입니다. 보통 듀얼의 승패는 전투를 하든 효과 데미지를 주든가 해서 상대방의 라이프를 누가 먼저 0으로 만들어버리냐에 따라 정해지는데, 상대방 덱을 갈아버려서 상대방이 더 이상 드로우할 카드가 없게 만들어 자신이 승리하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상대방 덱을 갈아버리는 것을 주력으로 하는 덱을 덱 파괴 덱 혹은 영어로는 밀 덱이라고도 한답니다. 사실 진짜 덱 파괴는 상대방 덱 그대로 들고 튀는 게 진짜 덱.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와중에도 여러분들은 머릿속에서 강력하게 덱 파괴 바이러스 카드들이 떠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덱 파괴 바이러스 카드군들은 발동 후 3턴 동안에 드로우 카드를 파괴하는 것이라서 직접적인 덱 파괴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번 주제에선 뺐고요. 또한 카이바가 농락당해서 더 유명한 현세와 명계의 역전은 금지 카드이긴 했어도 충분히 이번 주제에 들어갈 만큼 정신나간 덱 파괴 효과를 가졌지만 errata가 되어버리면서 그 실효성을 잃었다고 판단하여서 이번 순위에서 뺐답니다. 또한 상대방이 아닌 자신의 덱을 자발적으로 파괴시키는 엄연히 다른 개념인 덤핑 카드들, 그러니까 라이트로드 테마나 이웃집 잔디깎기 같은 카드들도 순위에서 뺐습니다. 그럼 이제 순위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카드는 체인 스네이크입니다. 온몸이 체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일러스트를 하고 있는 이 카드는 얼핏 보면 롱스톤. 이 카드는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에 장착해서 장착 몬스터의 공수를 800만큼 다운시키는 효과도 가지고 있지만, 장착 몬스터가 전투로 파괴되어 묘지로 보내지면은 그 몬스터의 레벨과 같은 매수의 카드를 상대 덱에서 묘지로 보내게 하는데요. 물론 고작 800만큼 다운시키는 효과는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될지 몰라도 체인 몬스터의 소생을 책임지는 체인 리페어러와 똑같은 몬스터를 여러 장 소환할 수 있게 해주는 지옥의 폭주 소환과 함께 3장이 필드 위에 있게 되면은 고레벨 몬스터를 파괴시킴으로써 상당한 양의 카드를 덱에서 파괴시킬 수도 있으며, 적어도 레벨 4짜리의 몬스터만 파괴시켜도 4장이나 버려야 하기 때문에 효과를 무시할 수가 없는 카드죠. 애니에서는 5Dz 시리즈의 마동석 타카스가 사용했는데요. 아쉽게도 애니에서는 체인 스네이크 자체의 덱 파괴 효과보다는 체인 리페어러와 함께 유세이의 골머리를 썩히는 용도로만 나왔고, 그 외에는 매턴 자신 필드 위에 체인 몬스터의 레벨 합계만큼의 카드를 상대 덱에서 묘지로 보내는 포이즌 체인과 상대가 덱에서 카드를 보낼 때마다 300의 데미지를 주는 패럴라이즈 체인과 활용이 되었죠. 물론 이 방식으로 유세이의 덱을 갈아버려서 딱 한 장 남게 만들어서 유세이가 지는가 했었지만, 유세이는 잔해 폭발하는 묘지에 30장 이상 있을 때 3000의 데미지를 주는 카드를 사용해서 타카스를 이겼었죠. 저는 이때 잔해 폭발하는 카드를 애니에서 볼 줄은 꿈에도 몰랐던 기억이 있네요. 팩 뜯다가 이거 걸리면 그냥 찍기만 했던 기억밖에 없는데 말이죠. 여튼 이렇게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상대에게 치명타를 줄 수 있는 체인 스네이크, 겉으로는 상당한 효과일지 몰라도 엑시즈 몬스터나 최근에 등장한 링크 몬스터의 경우에는 레벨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카드를 쓸 수 없어서 만약 상대방이 엑시즈 혹은 링크 몬스터가 주력인 덱이거든 그냥 마음 편히 먹고 이 카드는 찢어지면 됩니다. 두 번째는 칠흑의 줌발 입니다. 듀얼 디스크 유성 버전에 동봉되었던 카드로 전투 내성에다가 공격 선언 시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을 자신과 같게 만들 수 있으며 전투로 상대 몬스터를 파괴하면 상대 덱에서 3장 묘지로 보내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전투로는 파괴되지 않으면서 상대방 덱까지 파괴할 수 있어 나쁘지 않아 보이지만 사실 이것도 애니에 비하면 상당히 너프된 효과입니다. 애니에서는 다크시그너 우시오와 왼팔은 거들 뿐인 환자 잭과 듀얼할 때 나오는데요. 전투 내성을 가지고 있는 효과는 똑같았지만 OCG의 공격력을 똑같게 하는 효과와 달리 애니에서는 상대방 몬스터의 공격력을 줌발트의 공격력과 똑같게 하향시키는 것이었으며 또 그 하향시킨 공격력 100포인트당 상대방은 덱에서 한 장씩 묘지로 보내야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우시오는 잭의 스트롱 윈드 드래곤을 파괴시키면서 무려 14장을 덱에서 파괴시켜버리고 잭의 덱을 풍비박산 내버려 승리하나 싶었지만 자신보다 낮은 공격력을 가진 몬스터와 전투를 할 때는 전투 실행 없이 그 몬스터를 파괴하고 그만큼의 데미지를 주는 익스플로드 윙 드래곤에게 파괴되면서 잭의 승리로 듀얼은 끝나죠. 애니에서의 효과대로 OCG화가 되었다면 대량의 덱 파괴를 일으킬 수 있게 너프는 당연하였고 거기다 애니에서 봤듯이 효과 파괴에는 전혀 힘을 못 쓰기 때문에 필드에서 견디기가 쉽지 않은 카드이며 또한 공격을 선언한 그때 상대 몬스터와 공격력이 똑같아지기에 그 후에 공격력이 상승하는 카드들에 대해서는 손쓸 도리가 없어지기도 하였죠. 이렇게 OCG에서는 그렇게 힘을 못 쓰는 카드이지만 그래도 애니에서 효과는 임팩트가 강하지 않았나 싶네요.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요즘 리메이크가 많이 되고 있는 추세인데 이 칠흑의 줌발트처럼 옛날에 다크 싱크로였던 카드들을 카드 레이어만이라도 좀 다르게 해서 다시 출시해주면 어떨까 싶기도 하네요. 세 번째는 카오스 포드입니다. 사실 덱 파괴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카드는 저는 이 포드 시리즈였는데요. 필드를 클린하고 5장을 드로우하고 레벨 4 이하의 몬스터를 전부 소환시키는 사이버 포드나 서로의 패, 필드, 묘지 전부 덱에 합쳐 5장을 드로우하는 파이버 포드, 그리고 이 카오스 포드가 포드 시리즈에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덱 파괴를 많이 할 수 있는 카드는 아마 이 카오스 포드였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 카드는 리버스하게 되면은 필드 몬스터를 전부 주인의 덱에 넣고 셔플하여 양 플레이어는 각각의 덱에 넣은 매수와 같은 매수의 몬스터가 나올 때까지 덱을 계속 넘겨서 그 중에서 레벨 4 이하의 몬스터를 뒷면 수비 표시로 소환하고 나머지를 전부 묘지에 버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겉보기에는 그렇게 덱 파괴를 많이 할 수 있을까 싶긴 하지만 보통 이 카드를 사용할 때면은 자신이 상대방에게 밀리고 있을 상황일 것이기에 자신은 이 카드 한 장만 덱에 놓고 몬스터 한 장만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지만 만약에 상대 몬스터가 5장이라기라도 한다면은 운이 더럽게 나쁘지 않은 이상 상당한 양의 덱 파괴를 기대할 수도 있었죠. 또한 이 카드는 소환 제한, 맹도라는 몬스터라는 함정 카드와 함께 무한 루프도 가능했는데요. 이걸 잘만 활용하면 one turn kill도 가능해서 제재를 먹기도 했었답니다. 그럼 이 카드는 과연 애니에서 나왔을까 싶으시겠지만 아크5 1화에서 초반부 벽 광고에서 메타모르포트와 니들웜 그리고 이 카드가 함께 그림에 그려져 있는 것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덱 파괴도 어엿한 전술의 하나, 당신도 시작해보지 않겠냐는 문구가 있는데 저는 덱 파괴 쓰는 애들 듀얼 링크스에서 만나면 무조건 그냥 나갔어요. 채팅 기능만 있었다면 아마 욕받고 나갔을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메타모르포트와 이 카오스포드는 엄연히 생긴 것도 다르고 이름도 분명히 다른데 영문판에서는 메타모르포트를 모르핑 자라고 하고 카오스포드는 모르핑 자 넘버 2라고 지칭하여서 크게 연관성 없는 카드가 어쩌다 보니 형제가 되었네요. 네 번째는 베인, 배신의 조소입니다. 2013년 저지먼트 오브 더 라이트에 수록된 카드로 코난에 나오는 범죄자가 가면을 들고 있고 그 뒤에 가면용, 마법 무력화 가면, 그리고 암흑의 가면 등 갖가지 가면들이 흩날리고 있는 일러스트로 지속 함정인 이 카드는 상대 필드 위에 엑시즈 몬스터가 공격 선언을 할 때 그 몬스터는 공격을 할 수 없게 되고 효과 또한 무효화되며 또한 그 몬스터가 필드 위에 존재하는 한 상대는 end phase마다 덱에서 3장을 묘지로 보내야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물론 상대 몬스터를 묶어놓고 덱 파괴도 해주지만 그 장수가 3장이라는 점에서 앞에 카드들에 비해서 크게 좋은 게 없어 보이지만 한 몬스터에 이 카드 여러 장도 발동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 한 장에 이 카드 3장 발동시키면 상대는 매턴 9장씩 덱에 갈려나갈 수 있어서 무시할 만한 카드는 아니라고 봐야겠네요. 이 카드는 유희왕 재활 96화에 누군가로 위장한 벡터와 유마가 듀얼을 할 때 이 카드가 등장을 하는데 애니에서 효과는 V라는 이름이 붙은 카드를 상대 덱에서 전부 묘지로 보내어 자신은 그 카드 한 장당 500점을 회복하고 또한 상대는 그 한 장당 덱에서 5장을 묘지로 보내야 했는데요. 이때 하필 유마는 V라고 붙은 카드가 덱에 5장이나 있었으며 그로 인해 덱에서 25장이 갈리게 되었으며 총 30장이 녹아내리게 되었죠. 나 같으면 그 30장으로 귀샤덱이나. 여튼 이 카드가 사용되었던 이 에피소드는 상당히 충격적이었으며 반전 또한 존재하였는데 그 반전은 이미 카드 이름에서부터 눈치를 챌 수도 있었는데요. 영어 베인은 헛된이라는 뜻이며 배신의 조소는 배신의 비웃음을 일컫는데 뭔가 단어들에서부터 이미 뒤통수의 향기를 강하게 뿜고 있죠. 여기서 스토리를 다 말하고 싶긴 한데 그럼 혹시나 스포라고 뭐라 할까 봐서 다 말하진 않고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근데 나온 지 거의 10년이 돼가는데 그거 말해도 스포인가요? 마지막은 헬 템피스트입니다. 역시 덱 파괴에서 이 카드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 카드는 3000포인트 이상의 전투 데미지를 받았을 때 발동하며 서로의 덱과 묘지의 몬스터를 모두 게임에서 제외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마지막 순서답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덱의 몬스터 카드를 깔끔하게 제외시켜주기 때문에 상대방의 멘탈을 부수는 데는 이만한 카드도 없었는데 다만 발동 조건이 3000 이상의 전투 데미지를 어떻게 만들어내는가가 관건이었지만 자신 필드에 공격력 제로 토큰 2장을 소환시키고 상대 필드 위에 소환되는 공격력 3000의 토치 골렘을 사용하면 이 카드를 발동시키는 것은 어렵지도 않았으며 거기다가 이 네크로페이스 카드까지 합세되면 자신의 제외된 카드들이 다시 덱으로 돌아가면서 그만큼 공격력도 상승되었기에 헬 템피스트, 토치 골렘, 네크로페이스 이 세 장을 활용한 one turn kill까지 등장하였었죠. 물론 네크로페이스가 제한 카드로 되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긴 한 콤보지만 그만큼 헬 템피스트로 당하면 그 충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죠. 이 카드는 빛의 피라미드에서 아누비스가 사용하게 됐으며 GX 시리즈에서는 만조메가 듀얼 아카데미 북부 분교에서 사용하였으며 이 카드와 카오스 엔드 그리고 2차원으로부터의 귀환을 활용해서 듀얼에서 승리하며 학교를 제패하기도 하였죠. 이렇듯 애니에서는 두 번이나 등장할 만큼 생각보다 잔뼈가 굵은 카드이며 OCG에서도 나름 주름 잡았던 헬 템피스트, 친구랑 듀얼할 때 괴롭히고 싶거든 이 카드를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의 마무리 한마디, 술 한잔 했습니다. 덱 파괴는 못해도 좋습니다. 그래도 헬 템피스트 하나는 기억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